이번 영상은 저희 수많은 갤러리 중에서 예, 메이저 갤러리에 속해 있는 정치사회 종교 정사종에 올라와 있는 게시글 중에서 한동훈 위원장의 고별사, 이것을 영상으로 남겨달라는 회원님의 요청에 따라 제가 해당 게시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위원장님의 고별사, 예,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예, 너무 조용하게 떠나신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을 저도 했었습니다. 예, 예, 역사에, 예, 대한민국 역사에 예, 수많은 장면들이 있지만 예, 제가 이 대한민국에 음, 크게 예, 딱 두 가지, 크게 두 가지의 예, 대한민국 역사를 뒤바꾼 사건을 고르라면 예, 첫째, 이승만 대통령이 예, 한미상호방위조약을 맺었다는 것. 예, 그래서 예, 저희가 지금 전쟁 없는 그런 세대를 예, 아주 행복한 과거 예, 삼국시대라든지 예, 조선시대는 정말 일 년이 멀다 하고 예, 전쟁이 터지고 수많은 사람이 죽고 하던 예, 그런 시기가 있었지만 지금 전쟁이 없이 이렇게 안전하게 흘러가고 수 있다는 것은 예, 그 이승만 대통령의 한미상호방위조약, 예, 그 덕분이라는 것을 예, 다시 한번 예, 감사드립니다. 그 이제 간첩들 예, 이하 많은 세력들은 예, 반대로 예, 그 부분을 가슴 예, 가장 뼈저리게 가슴 아픈 일로 예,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예, 그 이후에 예, 뭐 다양한 또 많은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지만 예, 그 사건과 바로 예, 윤석열 대통령의 등장. 예, 윤석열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저는 뭐 크게 관심도 없고 그다지 예, 그렇게 뭐 좋아하지도 않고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별로 그분에 대해서는. 예, 그렇지만 예, 찌째명을 막았다는 예, 북한의 예, 북한과 손을 잡고 예, 쌍방울을 통해서 대북 송금도 하고 예, 그 수많은 사람을 예, 죽음으로 내고, 내몰고 있는 예, 북한의 김정은, 그리고 북한과 예, 손을 잡고 헤쳐먹으려는, 나라를 팔아먹으려는 예, 시체팔이 전문가 예, 문간첩 예, 그의 일당들, 예, 찌째명 이하 많은 예, 그 간첩들을 막아주셨다는 게 바로 이 역사적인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거기에서 예, 이 한동훈 위원장이라는 분, 한동훈 위원장님은 큰 역할을 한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예, 이 대한민국의 역사의 두 페이지 중 예, 한 페이지를 장식하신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의 고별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예, 한동훈 위원장님께서 이제 열심히 예, 선거운동을 마-, 마무리하시고 예, 패배를, 예, 선거의 패배를 물론 본인은 예, 최선을 다하고 했지만 또 깔끔하게 인정하시고 예, 조용히 떠나시면서 남긴 한동훈 위원장님의 고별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동료 당직자들 보좌진들께 드리는 글. 한동훈. 사랑하는 동료 당직자 보좌진 여러분, 노고가 크셨다는 걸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여러분의 헌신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마지막까지 나라와 당을 지킨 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동료 여러분들께서는 잘하셨습니다. 제가 부족했죠. 우리 결과에 대해 충분히 실망합시다. 그래서 무엇을 고쳐야 할지 알아내 고치십시다. 그래도 힘냅시다. 우리가 국민의 사랑을 더 받을 길을 찾게 되길 희망합니다. 급히 떠나느라 동료 당직자, 보좌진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인사 못 드린 것이 많이 아쉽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일해서 참 좋았습니다. 잘 지내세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삼 일 새벽에 한동훈 올림. 예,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님의 고별사를 예, 읽어보았습니다. 예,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해주시고 이렇게 예, 떠나신다는 부분에 아, 많은 분들이 아마 예, 감사해하고 있을 겁니다. 예, 뭐 지금은 일시적으로 예, 잠시 휴식기를 가지시지만 예, 반드시 다시 아마 큰 역할을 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님의 고별사 게시글을 예, 보았습니다.